21장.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살게 하시며 백성의 모세에게 부르지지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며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랴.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우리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아무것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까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찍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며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도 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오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네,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하시 아니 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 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데 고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네게로 데리고 네게 데리고 와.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내가 강림하여 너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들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매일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와를 호멸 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 온대 주의 말씀이 한달 동안 고기를 주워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 잡은 들 조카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으니 짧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이만 영을 칠십 장로에게로 이만 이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실 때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기명된 자중 엘다시라 하는 자와 메다시라 하는 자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다시 진중에서 예언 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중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주 모세여 그들에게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루 길 되는 지면 위두 규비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이그 이튿날 종일 토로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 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십 있어 십피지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하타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의 기브롯 하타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